반갑습니다. 네. 어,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대종교 삼 대 교주가 되시겠죠. 윤세복 어, 선생님에 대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박환 교수님의 요 책, 거의 유일한 <laughs> 책이기 때문에 이 책밖에 할 수가 없어. 이 책, 나철, 김교헌, 윤세복에 대한 책과, 이게 이제 너무 오래된 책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최신 업그레이드 된 내용이 좀 필요해가지고 제 지도 교수님이었던 조남호 교수님, 또 임채우 교수님 논문, 그다음 이숙화 선생님, 또 조준희님 이렇게 해가지고 총 네 개의 논문을 이제 보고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의 윤세복 선생님이십니다. 딱 보면 삼 대 교주 같으시죠? <laughs> 교주 포스. 네. 네, 이분은 천팔백팔십일 년 경남 밀양에서 출생하셨습니다. 밀양하면 독립운동가 제법 나온 동네예요. 경남 지역에서 그 밀양, 나 밀양 사람 김원봉이요 했던 그 김원봉도 밀양이고 경남 밀양 출생이 많으신데요. 팔십일 년에 태어나십니다. 원래 본명은 윤세린이었어요. 그런데 나중에 홍암 나철 선생님을 만나고 나서 대종교에 입교하시면서 나철 선생님이 다시 지어준 이름이 바로 윤세복이 되겠습니다. 원래 윤세린이고 이분의 가문은 십 대조가 그 한번 관직을 하셨을 뿐이고 그 이후로는 관직이 아무도 안 나가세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버님이 어, 재산이 엄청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이 밀양 지역과 그 어, 경남 지역에 많은 땅을 갖고 있었던 만석군이셨습니다. 그래서 부농이었어요, 그 지역에. 그래가지고 돈이 많으니까 어렸을 때부터, 여섯 살 때부터라고 합니다. 여섯 살 때부터 한학 공부를 십오 년 동안 한학 공부를 하셨대요. 그렇게 해서 이제 한학 공부를 하셨는데 이분의 형이 있어요. 형이 윤세용이라는 분이 계시는데 이분도 같이 나중에 만주로 가서 독립운동 하셨던 그런 분이시거든요. 그리고 또 참의부 아시죠? 정의부, 참의부, 신민부 할 때 그 참의부에서도 활동을 하신 그런 독립운동을 같이 형제가 하셨는데 열세 살이나 많아. 어, 윤세복보다 윤세용 선생님이 열세 살이나 많은 형인데 이 형님에게서 많은 영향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형님은 집안이 엄청 부자였기 때문에 뭐예요? 돈이 많아. 그래서 와세다 대학교에 가셔가지고 네, 그 유학도 하시면서 신학문을 미리 많이 접하게 돼서 그 영향으로 바로 이 윤세복 선생님도 어, 의식을 가지게 됐습니다. 그러고는 어, 이분은 이제 나중에 대한독립단이라든지 통의부, 참의부 이런 데서 활동을 하신 분이 윤세용 선생님이십니다. 네.
자, 그런데 이제 천구백삼 년이 되어가지고 윤세복 선생님이 어, 이분은 이제 교육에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됐어요. 그래서 천구백삼 년 밀양에 있는 신창소학교의 교사로 부임을 하십니다. 그리고 대구의 협성중학교에서도 교사를 하세요. 그러니까 천구백삼 년이니까 우리나라가 이제 막 일제라든지 그 외 외세의 침략을 막 받고 있을 때니까 이때 교육의 중요성, 우리 어, 국민들을 계몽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학교에 가서 교사로 활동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윤세복 선생님을 그 공부하는 데 있어서 이 조준희라는 분도 제가 나온 그 뇌교육대학교 나오셨던 분인데 그분 논문이에요. 여기도 단해 윤세복의 민족학교 설립 일고찰이라는 논문을 썼거든요. 그 정도로 이 윤세복 선생님의 일생을 이야기하려면 계속적으로 나오는 게 학교예요. 그 정도로 교육에 관심이 많으셨던 분이십니다. 그런데 이제 천구백육 년에 무슨 일이 있느냐? 대구부 토지조사국 측량과라는 게 생겨요. 이게 뭐냐면 일제에서 우리나라를 토지 수탈을 하잖아요. 그래서 천구백십 년이 되기 전부터 우리나라 토지 수탈을 위해서 토지를 개량을 이제 하는 거야. 측량을 하는 거예요. 측량을 할, 하는, 하니까 이분은 집안이 어떻다? 엄청난 부농, 농토가 엄청 많았어. 그러니까 일본이 와가지고 그걸 막 검사하고 이러니까 우리의 농토를, 내 재산을, 내 집안의 재산을 빼앗길 수 있겠다 하는 위험을 감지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일제는 사실은 우리나라의 토지를 수탈하기 위해서 이제 구획 정리해가지고 이걸 뺏으려고 하다 보니 이 토지 조사가 필요했던 거예요. 그래서 토지 조사를 할 수 있는 학교를 만든 거야. 근데 여기에 전략적으로 들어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측량하는 법 같은 걸 다 배우고 나서 이 토지 조사국에서도 활동을 하시거든요. 활동을 하시는데 나중에 애국지사들과 함께 이 토지 측량하는 학교를 다시 만들어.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도 와서 토지를 측량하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그런 연성소를 만들, 만들어서 우리 스스로 우리의 토지에 대해서 알아야 된다라고 미리 준비하셨던 그런 분이십니다. 그러다가 이제 천구백구 년에 뭘 만드느냐? 비밀 조직 대동청년단이 생겨요. 그리고 여기에 가입을 하시게 됩니다. 근데 이 대동청년단은 뭐냐면 원래 신민회가 있었거든요. 신민회의 청년 조직도 있었지만 신민회는 미, 이미 오픈이 되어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비밀 조직이 필요하다라고 해서 청년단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비, 대동청년단이라는 비밀 조직은 비밀이 너무 철저하게 지켜져서 자세한 내용이 남아있질 않아. <laughs> 남아있지 않아. 너무 잘해가지고. 그런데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될 때까지 이들의 활동은 이어졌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대동청년단에 가입한 인물이 쫙 써 있어요. 한 스무 명 이름이 나와 있는데 우리가 아는 이름 안희제, 백산 안희제 선생님, 일동 김동삼 선생님, 그 다음에 신배구는 우리가 그 예관 신규식 할 때 배웠어요. 그 산동 지역의 삼재, 이래서 예관 신규식, 단재 신채호, 그 다음에 신배구, 이렇게 해서 세 분이 그 지역의 천재였다. 같은 집안 사람으로. 그러면서 끝까지 독립운동 하셨던 분이다라고 했는 그 신배구예요. 그래서 이러한 분들이 줄줄이 다 그 당시에 그래도 애국운동 한다는 사람들은 다 어디에 들어갔다? 대동청년단에. 그래서 윤세복 이 선생님도, 윤세복 선생님도 대동청년단에서 활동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결국 일 년 후에 천구백십 년에 나라를 잃게 되죠. 그러면서 삼 개월 동안 두문불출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얼마나 그 좌절이 심했겠어요. 마음도 아프고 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어, 여러 가지 노력을 했지만 결국엔 나라를 빼앗겨 버렸어. 그러니까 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있던 때에 그 기존의 윤세복 선생님은 종교에 대해서 좀 회의적이었어요. 그래서 불교라든지 유교의 폐단들을 너무 잘 알고 있어서 불교, 유교에 대한 불신이 있었어. 그런데 요새 보니까 새로 신학문을 하는 사람들, 또 애국 계몽운동을 하는 사람들이 보니까 기독교계가 많아. 근데 기독교에 대해서도 이제 거부감이 있으셨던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나 하고 고민하고 있던 찰나에 소식을 들으니 홍암 나철이라는 사람이 단군교를 만들어가지고 우리 단군을 중심으로 뭔가를 하고 있다라고 해서 이분을 찾아가요. 직접 윤세복 선생님이 또 찾아가가지고 삼 일, 세 번을 만났대. 삼 일 동안 어, 같이 정치, 뭐 경제에 대해서 또 역사와 종교에 대해서 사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세 번의 만남 끝에 대종교 입교를 결심을 하게 되면서 단예라는 호와 그 다음에 세복, 윤세복이라는 이름을 어, 받게 됩니다. 그러면서 대종교 입교하시거든요. 그런데 이제 홍암 나철 선생님도 보니까 이제 그 당시에 북만주 지역에 많이 독립운동가들이 이제 기독교 세력들이 거기 가서 뭐 명동학교도 있고 이제 그 북간도 지역에 사람들이 많은데 서간도 지역에도 독립운동 세력들이 간 거예요. 근데 주로 누가 갔냐면 여기에 서간도에는 그 당시에 이상룡, 석주 이상룡 선생이 일가를 이끌고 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지역의 김대략이라든지 막 그 사돈의 팔촌들하고 다 해가지고 이 경상도 지역의 사람들이 서간도로 많이 간 거예요. 그런데 딱 보니까 윤세복 선생님이 어디 출신이야? 경남 밀양 출신이야. 그 다음에 또 뭐예요? 뭐든지 뭐 하려면 뭐가 있어야 돼? 돈이 있어야 돼. 그런데 지난주에 우리 김교헌 선생님도 돈이 엄청 많아가지고 그 조계종 땅 다 팔아서 갔다 그랬잖아요. 이분도 만석직인 거야. 그래가지고 이분에게도 그러면 서간도로, 어, 서간도에 경상도 지역의 그 인사들이 많이 갔으니까, 양반들이 많이 갔으니까 같은 동양 사람인 윤세복 선생이 가면 좋겠다라고 해서 서간도로 가주십사 하고 이야기를 해요. 그거를 천구백십 년 십이월 이십오 구 일인가 얘기를 해. 근데 그 얘기를 듣고 며칠 고민하고는 바로 결단을 내려버려. 그래가지고 형하고 같이 상의를 해가지고 갑시다 이렇게 합니다. 근데 만석이라는 그 땅을, 그 어마어마한 땅을 이제 처분을 해야 되잖아요. 그 추운 겨울날. 그래서 하, 고심을 하지. 우리가 이제 이 집안에 어떻게 보면 맥이 끊길 수도 있는데 끊고 이 많은 땅을 다 헐값에 처분을 해가지고 우리가 가야 되느냐, 아니면 그냥 여기서 이 재산을 지키면서, 그 당시에 일제는 재산 있는 사람들을 더 부자로 만들어줘서 그런 거를 했잖아요. 그랬기 때문에 이분은 조금만 마음 먹으면 사실은 더 재산을 불리면서 친일을 할 수 있었어. 그때 형하고 같이 얘기하면서 아니다, 우리는 이 재산을 처분하고 가자 하고 결단을 내리고 서간도로 가시게 돼요. 와, 그 결단을 어떻게 할 수 있었을까? 그래서 서간도 환인현으로 망명을 가시게 됩니다. 그래서 가자마자 뭘 설립해? 학교, 동창학교. 동쪽에 우리 이 민족들이 다시 일어나야 된다 해서 동창이라는 이름을 지은 동창학교를 설립하시게 돼요. 그래서 여기는 학생은 육 세에서 십오 세 사이에 어, 이 지역의 독립운동을 갈던 그 후손들이죠. 그 어린이들도 다 같이 갔잖아요. 젊은이들도. 그래서 자제들을 중심으로 학교를 설립했다. 그래서 이분하고 형님이 돈을 다 대요. 다 대고 이 학생들한테 뭐 피복비까지 주고, 그다음에 식, 음식도 다 대주고, 심지어 너무 가난한 사람은 집에 생활비까지 줬대. 그래가지고 있는 돈으로 그렇게까지 이렇게 하시면서 설립을 하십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면 자기가 교장하고 싶잖아. 근데 이분은 항상 자기를 드러내지 않, 않, 않아야 된다 이런 마음이 있으셔가지고 교장을 이원식이라는 분을, 딴 분을 교장을 세워. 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중요시하는 것은 우리의 민족 정신과 무장투쟁이다. 이분 무장투쟁을 주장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우리의 정신은 뭐와 뭐가 있다? 국학이 채워야 된다. 국학이라는 건 뭐냐? 역사와 국어다. 그래서 역사와 국어, 그리고 무장투쟁을 위해서는 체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체육, 요 세 개의 과목이 주를 이뤘어요. 그래서 역사 선생님은 누구였다? 박은식, 신채호, 화려한 박은식, 신채호. 국어 선생님은 누구였다? 주시경 선생의 직속 제자였던 김진이라는 분입니다. 그러고는 김진을 만난 사람이 이극로잖아. 우리가 고투 이극로 했잖아요. 물불 이극로 선생도 여기 동창학교에서 어, 선생님이 되세요. 그러니까 교사진이 지금 보면 너무 화려해. 예, 그런 분들이 이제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학교가 이제 세워지는 거 보고 이제 일제가 깜짝 놀란 거지. 우리나라에서 탄압하고 이렇게 하면 다 포섭하면 될 줄 알았더니, 아니 돈 있는 사람들이 김교헌도 돈 싸들고 가서 독립운동하고, 어? 또 윤세복이라는 사람도 형제가 둘이 그 경남 지역에 부자가 또 다 싸들머지고 서간도에 가가지고 어? 독립운동을 할 뿐더러 학교를 만들어서 뭐다? 민족 정신을 고취하고 있어. 그래갖고 이 일제가 계속 탄압을 합니다. 근데 국경이 만주기 때문에 일본이 어떻게 할 수 없는 지역으로 도망을 어떻게 가면 가서 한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일, 일본이 나중에는 어떻게 하냐면 이 만주 지역의 중국의 관원들을 압박을 해요. 그렇게 해가지고 할 수 없이 그 중국의 관원들이 어, 결국에는 천구백십사 년에 폐교를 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폐교를 당하고 나서 독립운동 전체를 탄압을 하다 보니까 무성현이라는 곳으로 이제 이주를 해요. 그래서 서쪽에서 점점 북쪽, 저 산 쪽으로 이제 들어가게 되거든요. 근데 이 무성현이라는 곳은 어디냐면 백두산 인근이에요. 우리가 백두산 가봐서 알지만 수풀이 엄청 우거지잖아요. 그런데 여기 가서 무슨 생각을 하냐면 오히려 잘 됐다. 여기는 도심지인데 여기 사실 환인현이 우리 그 조선인이 만 명이 미리 가서 이주하고 거기 한인촌을 형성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곳으로 많이 갔거든요. 근데 더 깊숙이 들어가면서 잘 됐어. 여기 수풀도 우거지고 이거 독립 그 군사훈련하기에 더 좋아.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여기로 가게 돼요. 근데 갔더니 거기에 진즉에 백산학교라는 학교가 있었어. 백산이 뭐예요? 흰산, 백두산이야. 어, 그 정신을 이어받은 백산학교가 이미 있었어. 그, 이, 이 백산학교의 교장이 누구였어? 전성규라는 분이 있었어요. 근데 이 책에는 전성규, 그 다음에 그 이후의 논문에는 김성규로 이름이 바뀌었어. 그래서 이제 아마 오류, 김씨하고 전씨하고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전성규로 이 책의 그 박환 교수님이 쓴 책의 근거로 이제 전성규로 이름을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 백산학교의 전성규 이분이 따뜻하게 맞아줬다 이렇게 써 있어. 해외에서 그것도 쫓기면서 생명의 위협을 받으면서 다니는 그 처지에 누군가가 먼저 가서 따뜻하게 맞아줬으니 얼마나 안심이 됐겠어요. 그래가지고 백산학교에서 어, 이 그 대종교의 학교 맥을 이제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도 이제 일제가 쫓아냈더니 뭐야? <laughs> 더 독립군을 무장하고 있어. 더 열받은 거지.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제가 이거 공부하면서 뭘 느꼈냐면 이 조작의 명수들 있잖아요. 없는 사실 만들어내는 조작의 명수들. 그 후예들 지금까지 <laughs> 검찰에 있어. 네, 그 생각을 하게 됐는데 뭐냐면 일본 천구백십오 년에 일제가 보니까 도저히 안 되겠는 거야. 세력이 막 더 무장을 하고 더 이러고 있어. 그래갖고 어떻게 하냐면 일본인들이 살해됐다. 그 살해를 이 백산학교 사람들, 대종교 사람들이 했다라고 누명을 씌워가지고 검거령이 내려져가지고 삼십 명의 이 대종교 간부들을 다 잡아갑니다. 그래서 윤세복 선생님도 이때 잡혀가요. 그래갖고 십팔 개월 동안 수감 생활을 하게 돼요. 그런데 이거 수감 생활하는 도중에, 그러니까 천구백십육 년에 홍암 나철 선생이 이제 수, 자결 순국하시잖아요. 그래가지고 감옥 안에서 그 홍암 나철 선생의 그 유서를 받아보고 그 통곡했다고, 감옥 안에서 통곡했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이때 삼십 명 체포돼서 이 중에 두 명이 옥사를 해. 그 정도로 하여튼 데려가면 무조건 잔인하게 고문 막 이런 걸 한 거예요. 너무 고생을 많이 하셨더라고. 수감 후에 나중에 이제 어, 교섭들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풀려나게 되거든요. 누명을 벗어서 이제 풀려나게 되는데, 풀려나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야, 이게 일제만 싸우면 되는 게 아니고 중국의 관원들이 일본이 회유하거나 어떤 그 정치적인 이해관계가 맞으면 이 중국이 우리를 다시 공격하는구나 해가지고 중국 사람들하고 친하게 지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갖고 학교를, 국민학교를 이 만주 지역에 세워줘. 몇 개? 스무 개나 세워줘. 그래서 스무 개의 학교도 사-, 설립하고 한중연합 대운동회를 열어요. 그래갖고 이 운동회가 엄청 큰 운동회였대요. 이 이후에도 계속적인 탄압이 이어지고 이러면서 전성규 이분이 총살당해. 그러니까 일제가 어떻게 하냐면 어, 마적들 있죠. 중국의 마적단들이 많았어. 그 마적들한테 뭐냐면 독립운동가들, 어? 항일, 항일 운동을 하는 부-, 중국 사람이든 우리 조선 사람이든, 어, 잡아서 죽이면 이렇게 뭐 돈을 준다든지 정책을 썼어요. 그래가지고 이분이 마적단한테 잡혀가지고 총살을 당해. 그리고 이 외에 여기 백산학교에 활동했던 사람들이 천구백십팔 년에 많이, 어, 잡혀서 죽고 그 다음에 감옥에도 갇히고 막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어려움이 있으면서, 어, 백산학교가 거의 천구백이십 년대에 와서는 활동할 수 없게 되었다라고 되어 있어요. 이 사진이 뭐냐 하면 동창학, 동창학원 제일 회 졸업생, 졸업생 그 기념하는 사진이에요. <laughs> 학생 세 명. <laughs> 교사가 더 많아. 교사가 더 많아. <laughs> 일 대일도 아니야. 그쵸? 이런 상황에 졸업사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자료들, 다양한 자료들을 보니까 뭐 오륙십 명이었다라는 얘기도 있고 한데, 어쨌든 처음에는 어, 스물일곱 명이 이제 그 시작을 했다라고 되어 있어요. 처음에 이제 이쪽 지역에서 갔다가 나중에 백두산 쪽으로 갔다가 나중에 이쪽까지 이제 쭉 이렇게 이어지면서 독립운동을 이어가는 그런 활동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다가 이제 드디어 천구백십팔 년에 무오독립선언 하잖아요. 그 김교헌 선생님이 먼저 이제 시작을 해가지고 조소앙이 글을 쓰고 이렇게 해서 서른아홉 명이 서명을 하게 되는 게 바로 이 무오독립선언서입니다. 기미독립선언서는 삼십삼 명. 그런 삼십삼 명 하자마자 자기들은 전화해가지고 일본 경찰에 가잖아요. 근데 이거 삼십구 명은 대종교인 삼십 명이 이제 주축이 돼서 여기에 또 윤세복 선생님의 서명자 이름도 나와 있고 그런 활동을 하고 삼일 운동이 일어나고.
만주 지역에서도 삼월에 계속 독립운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윤세복 선생님은 이때 완전히 더 확실하게 깨달았어. 삼일 운동 이후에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고 이거 평화적인 거로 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무오독립선언서에 보면 이제 뭐 죽음으로 이제 항전하자, 이렇게 결사항전하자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것처럼 무장투쟁을 더 강화시켜야 되겠다라고 결심을 하게 돼요. 그러면서 뭘 만드냐면 흥업단이라는 걸 조직하게 돼요. 그래서 흥업단은 이 지역에 있는 우리 조선 한인들을 잘 살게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산업도 진흥시켜야 되고, 무엇보다 무장 어, 독립운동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해서 흥업단을 조직, 조직을 하게 되는데, 이 흥업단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이분은 뭘 만들잖아요. 만들면 장자리는 다 다른 사람을 시켜. 자기는 후원만 하고. 그래가지고 이제 무장투쟁을 결심하게 되면서 김호를 단장으로 세우게 돼요. 흥업단의 단장. 김호가 누구냐? 홍범도 장군, 홍범도 의병대의 그 총참모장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이후로도 계속적인 그 활동을 하시다가 나중에 하얼빈에서 병사하시게 되거든요. 근데 그 김호라는 분이 계시고, 부단장에 김혁을 추대를 합니다. 김혁, 나는 들어봤다는 사람 없죠. 유명하신 분이더라고. 근데 전혀 알지 못하는 우리가 보면 이분은 대한제국 군인이었어. 대한제국 군인 되려면 얼마나 그 높은 경쟁률 뚫고 가야 되는지 아시죠? 그래서 천구백칠 년에 군대 해산이 되면서 이분이 해산되고 나서 독립운동으로 이어오신 분이세요. 이 김혁이라는 분이. 그래서 제가 또 김혁을 또 검색, 논문마다 다 나와, 김혁이라는 이름이. 그래서 김혁이 누군고 하고 찾아봤더니 작년에 경기일보에서 나왔어. 이분이야. 이분이 신민부 있죠. 정의부, 참의부, 신민부 할 때 신민부의 책임자로 이제 나중에 가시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분이 잡혀요. 일경에 잡혀가지고 이분이 잡힘과 동시에 신민부가 이제 거의 해체가 되는 거예요. 그 정도로 신민부를 대표하시는 분이셨는데 이분이 서대문 형무소에서 십 년형인가 받, 받고 그 수감 중에 고문 뭐 이런 거 해가지고 돌아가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분의 묘가 국립서울현충원에 있더라고요. 우리가 또 갈 곳이 또 생겼어. 그래서 여기, 그래서 이제 이분이, 어, 이분이 이제 이 흥업단에 어, 시작을 이제 하시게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김혁을 우리가 다음에 또 백포서일도 해야 될 것 같은데, 백포서일, 그 다음에 뭐 현천무, 그 다음에 김혁. 그러니까 대종교의 무장 독립투쟁의 대를, 맥을 이으신 분을 김혁을 이제 지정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정도로 비중 있는 분인데 너무 안 알려져 있어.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는 흥업단을 조직했는데 뭐냐면 대종교에서는 북간도 지역은 북로군정서예요. 북로군정서는 우리가 뭐 김좌진 장군이라든지 청산리 전투에서 많이 알려져 있잖아요. 북간도는 북로군정서, 서간도는 흥업단인 거야. 그 정도로 북로군정서만큼의 그런 어, 대종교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었던 무장투쟁 조직이 흥업단입니다. 음. 그래가지고 있었는데 이 흥업단에는 이런 무장투쟁뿐만이 아니라 병원도 설립을 해요. 그 병원이 뭐냐면 이름이 송림병원이라는 병원을 만들게 됩니다. 이 송림병원의 의사가 윤필한. 이 윤필한이 누구냐? 윤세복의 아들이에요. 그래서 의사로 활동하시고, 그 다음에 의료품이라든지 이런 거 지원을 해줘야 되잖아요. 병원 유지비 이런 건 누가 내? 백산 안희제. 이분이 또 다 돼. 그래가지고 우리가 우리나라의 재벌 이야기할 때 돈도 엄청 많은데 그 돈으로 독립운동 하신 재벌 하면 안희제야. 우리가 안희제를 또 공부해야 되겠더라고. 그렇게 해서 병원까지 만드셨습니다. 북간도 지역이나 이 만주 지역에 여러 독립단체들이 산재해 있었어요. 어, 산재해 있으니까 이걸 통합을 해야 되겠다라고 해가지고 대한국민단이라는 거를 결성을 해요. 그래서 오 대 오 개의 그런 큰 단체들이 연합을 하는데 대, 이 흥업단과 더불어서 대한독립군비단이라고 있어. 그 다음에 태극단이라고 있어. 이 두 단체는 뭐냐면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이후에, 삼일운동 이후에 이 북간도 지역에서 만들어진 독립단체인데 멤버가 몇 명이냐? 삼백 명씩이나 있었대요. 규모가 컸죠. 이것도 삼백 명, 이것도 삼백 명. 주로 구성원들은 누구냐? 함경도 지방의 사람들이야. 그 건너가기 쉽잖아요. 백두산으로. 그 대부분이었고, 특히 이 대한독립군비단은 상해 임시정부를 좀 따르는 그런 단체였어요. 어쨌든 태극단, 대한독립군비단이 아주 컸고요. 그 다음에 대진단이라고 있어요. 대진하면 대진국이 어디예요? 발해를 옛날에 옛날에 대진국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발해의 그 정통을 잇는다라는 뜻으로 만든 단이야. 그러니까 여기도 뭐냐면 그런 부여, 고구려, 고조선 이쪽을 어, 하는 단체였어요. 그래갖고 이 뭐냐면 원래는 원종교라는 걸 만들었어. 천도교, 이 김중건이라는 사람이 천도교 신자였어요. 천도교 신자였는데 거기에서 나와서 원종교라 그래서 하나를 더 만들었어. 이 사람이 대진단이라는 무장 독립 단체를 만들어서 어, 독립운동을 한 그런 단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다섯 개의 연합 전선을 이제 만들어요. 그렇게 만들면서 무장투쟁뿐만이 아니라 뭐를 했냐? 지속적으로 교세를 확장하면서 신도를 칠천 명이나 어, 만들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확장을 하고 있는데 소식을 듣죠. 무슨 소식을 듣냐면 이분이 이제 다치셨어요. 윤세복 선생님이 이제 어디 가시다가 그 떨어지셔가지고 이제 병중에 계셨는데 김교헌 이 대 교주가 사망했다라는 소식을 들으면서 더 놀라운 건 뭐야? 돌아가시면서 유서를 남겼는데 삼 대 교주로 나를 지목했다는 소식을 들으세요. 그래가지고 허, 내가 그 어려운 일을 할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시게 돼요. 그런데 제가 이제 논문을 보다 보니까 그 우리 이극로 선생님 할 때 고투 사십 년사 있었잖아요. 그 책에도 나와 있는데 뭐라고 나와 있냐면 이극로 선생님이 쓰신 글에 이렇게 나와요. 나는 어, 나에게 가장 많은 감화를 주신 어른은 단의 윤세복 선생이다. 참 숭배할 인격자다. 그러면서 이제 첫째, 굳은 의지를 가졌고 한번 작정하면 끝까지 하시는 분이다. 둘째, 보름달과 같이 환하고 둥근 성격을 가진 어른이셨다. 그러니까 인품도 아주 높으셨나 봐요. 셋째, 그리고 병에 걸리시거나 셋째는 담대한 어른이었다. 그래서 어, 천병만마가 덮쳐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는다. 또 넷째로는 희생 정신이 아주 큰 어르신이었다. 그래서 그 억만금의 사재도 공을 위하여 희생하신 분이다. 이런 얘기가 써 있습니다. 그 정도로 이극로가 내 인생에 가장 큰 어, 감화를 주신 분이 윤세복이라고 할 정도로 이 김교헌 선생하고 윤세복 선생은 한 번 만났대. 한 번. 딱 한 번. 어디서? 그 천구백십 년 나철 선생 찾아갔을 때 김교헌 선생도 나철을 찾아가고 윤세복 선생도 나철을 찾아가서 처음 만난 거야. 얼굴을 보고. 근데 대면 대면 서로 말을 안 했다고 써 있어요. 그 정도로 딱 한 번 보고는 독립운동을 따로 이제 북간도 가고 서간도 가셔가지고 독립운동 하셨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렇게 마-, 만남이 없었던 거예요. 근데 아니 한, 딱 한 번 본 나를 삼 대 교주로 했다니. 근데 그만큼 이런 인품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이제 이분이 되셨죠.